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고요.
레이나입니다.
저희 이번에 뭘 찍을 거냐면 환자한테 말할 때 표현들, 이때까지 닥터한테 말했고 간호사끼리 인계하는 거 그런 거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환자한테 하는 거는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한번 좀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요즘 최근 이제 한국 선생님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이 저한테 이런 표현 영작을 못하겠다, 뭐 어떤 표현 써요? 이런 걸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는 이제 그 정맥주사 넣을 때 전후 상황극처럼 해가지고 뭐 넣기 전에 설명, 넣을 때, 그리고 넣고 나서 괜찮니, 뭐 fail했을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환자한테 처음에 approach 할 때 어떻게 시작하세요?
You need a new IV 뭐 <laughs> 이러면서 가면서 IV라고 하면 보통 알아듣더라고요.
맞아요. 그냥 IV라고 하면 다 알아듣고 가끔 모르는 사람들, 되게 엄청 할머니이신 분들 뭐 Is it a needle?
음. 음.
뭐 이럴 때도 있어요. Yeah, it's a needle. Yeah, I can't lie.
음.
그러고서는 Let me put an IV on you 이런 식으로 시작하고요.
음.
저는 이제 항암 주사실에 있잖아요. infusion에 있으니까 chemo port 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access라 그래요.
음.
그래서 let me access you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Let me access your port. 그리고 우리끼리 간호사끼리 얘기할 때도 Can you access her for me? 이런 식으로 내가 혹시 바쁘고 있으면 바쁘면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4일마다 이제 IV를 바꾸잖아요. 그 일반 병실이나 뭐 ICU 있으면. 그래서 그때 이제 Your IV is expired, so we need a new one. 뭐 이러면서 시작을 하죠.
저는 tourniquet 묶기 전에 물어봐요. Which arm do you want? 이렇게 물어보고 Do you have a preference on your IV area?
음.
뭐 이렇게도 물어보고요. 뭐 Where do you want it? 약간 이렇게도 물어봐. 가장 간단하게 Where do you want your IV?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아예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IV를 이제 다 까고 이제 설명을 하죠. 내가 여기에 놓을 거야 이러면서 하면서 묶고, 근데 만약에 묶었는데 이쪽이 너무 없어. 그러면 이제 다른 팔 볼 때 Let me see the other arm.
네, 맞아. 그렇게 완전 똑같아요.
음, 음,
저도. 그래서 Your vein is not good on this arm.
음,
Let me take a look at the other arm. 이렇게 얘기하고 일단 오른팔 먼저 볼게 이럴 때도 Let me take a look at your right arm first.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음. 그쵸. 그럼 이제 tourniquet을 묶는다는 어떻게 얘기해요?
Let me put a tourniquet on you.
음,
이렇게 put을 써요. 솔직히 tourniquet 자체에 대해서 얘기는 안 하고 It's gonna be a tight 그냥 이렇게.
음, 음.
저는 막 tourniquet이라기보다는 I'm gonna tie you up 이래요. <laughs>
Tie up, tie up 괜찮죠. 그래서,
음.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좋은 vein을 발견을 했어. 그러면은 그 좋은 vein에 대한 표현들도 있죠. 그래서 저는 그냥 oh, you got a good vein 뭐 이러면서 I'm gonna use thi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는 막, oh, that's a good vein 이렇게 얘기하고 you got a good vein 이렇게도 얘기하고 뭐 that's a juicy vein 이렇게 you have some juicy veins on you 이러면서 you do have some veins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juicy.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넣을 때는 뭐 한국에서도 이제 막 뭐 하나 둘 셋 따끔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저는 So I'm gonna count three 이러면서 one, two, three and it's gonna be a big poke or I have to poke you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있어요. 가끔 하나, 둘, 셋 하는 걸 되게 무서워하는 환자도 있거든요.
오,
그래서 you want me to count three or no? 이렇게 물어봐요.
음.
그래서 오늘 또 어떤 사람 있었거든요. No 이래요. 그러면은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냥 진짜 그냥 아예 딴 얘기 하다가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팔 보다가 이렇게 들어가요.
<laughs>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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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1, 2, 3 안 하고. 그리고서는 솔직히 1, 2, 3까지는 잘 안 하고요. 저도 보통은 어떤 사람은 되게 카운트를 해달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chemo port 뭐 이렇게 들어갈 때도 on three, one, two, three 이렇게도 하고요.
음.
근데 이제 이것도 막 needle 보기 싫어. 막 don't show me the needle 막 이런 사람들 막 있고, 그냥 세지도 말라는 사람 있고, 별의별 사람들 많고.
음. 어머 어머 어머. 음.
그래서 이게 needle 넣을 때, it's gonna be a pinch. 그냥 이렇게 따끔하세요.
음.
그냥 따끔. 그거를 그냥 모든 주사, 뭐 이게 뭐 chemo port든 subQ 그냥 샷이든 뭐 백신 주사 같은 것든 상관없이 그냥 it's gonna be a pinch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많고, it's gonna be a big stick 이러면 엄청 아플 때 막 엄청 아픈 막 좀 그러니까 it's gonna be hurt a lot 이런 막 이렇게 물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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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엄청 걱정 많은 사람들 되게 많이 아플까 막 이러잖아요.
음.
그러면은 I can't say it won't hurt, but it's gonna be a little painful 이렇게도 얘기하고 it's gonna be a big stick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요.
음. 음.
되게 아파요 이럴 때는 big stick 이렇게 얘기하고 it's gonna be a little bit of stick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요.
음. 음.
환자가 나 vein 안 좋아 이럴 때 oh, well, I don't have a good vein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I'm a hard stick 이렇게도 얘기하고 우리가 환자한테 얘기할 때도 너 혈관 좀 없니?
음. 맞아.
이렇게 물어볼 때 you're a hard stick?
음.
막 이렇게도 물어봐요.
음.
Are you hard stick?
맞아.
이러면서.
맞아. hard stick이라는 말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hard stick 자체가 문법적으로 사실 안 맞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hard stick이 결국은 hard to stick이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hard stick 이렇게 하고요.
음. 맞아. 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피검사를 당할 때, Did you bring a good vein for me? 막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안 보이잖아요.
음. 음.
혈관이 막 안 보여. 막 그러면 팔을 막 진짜 쓸면서, Where's your vein? You left it, 막, you left it at home? Like, they go to vacation?
음.
막 이러면서 우리끼리 막 진짜 그런 약간 되게 희한한 말을 많이 하고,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너 집에 혈관 놓고 왔니?
맞아. 음. 음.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미국에서는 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Where's your vein?
음,
그러니까 이렇게도 막 얘기를 하고 막 they are hiding 막 이래요, 환자들이.
음,
그래서 like they are shy 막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약간 유머러스하게 좀 그런 상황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Vein들을 다 의인화하고 있죠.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don't be shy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막 또 그리고 저희 이제 남자 간호사가 많이 쓰는 말 중에 막 여자 환자도 남자 환자도 상관없이 딱 혈관이 좋은 게 발견을 했으면 I'm going on this guy 이래요.
음, 음,
나 여기 혈관 여기 찔릴 거야. I'm going this guy. Let's get this guy. 막 이러면서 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IV를 놨어. 놓고 이제 저희는 이제 4일 내내 써야 되니까 사인을 하면은 oh, let me just sign, let me just put my name on, let me just put on date 이러고 끝나고 만약에 fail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요?
Fail 했으면 일단 죄송하다고 먼저 해야죠.
음.
I'm sorry. 뭐 일단 oh, not a good luck. 뭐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야, 만약 한 명이 실패하고 저한테 넘겼어요. 그러면은, wish me luck. 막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I'm crossing my fingers 이래요.
음.
환자들이 막, 내가, 너라도 잘 놔줘라, 제발. 이러면, crossing my fingers. 어떤 사람은, I'm crossing my both fingers, all of my fingers, my toes. 막 이러면서 막, oh yeah, they do that.
My toes.
그리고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면서 내가 wish me a luck 이러면서 찔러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잘 못 찌르는 경우에 이제 sorry, oh, not a good day 뭐 이러면서 let me bring another nurse, let me get another eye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뭐 아니면은 환자들이 워낙에 막 뭔가 허락 없이 의료 행위를 할 경우에 되게 뭐 고소의 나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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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프로토콜이 두 번은 그 한 번 실패했더라도 두 번은 오케이.
음,
근데 세 번째는 환자한테 허락을 구할 것, 아니면은 뭐 무조건 다른 nurse를 bring 할 것, 뭐 이런 식으로 프로토콜이 돼 있는 병원들이 있고, 저희도 보통 한 번 하고 Is it okay if I can try one more time?
음, 음.
이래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허락을 구합니다.
그리고 저는 근데 저희가 막 이제 일하기 시작한 지 1, 2년 차도 아니고 사실 웬만한 vein을 봤을 때는 넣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정말 없으니까 못 넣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한번 try 해보고 안 되면 let me bring my charge nurse, she's better than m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말 뭐 charge nurse도 육안으로 안 보이는 환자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저희는 그 초음파를 가져와서 간호사들이 보고 넣거든요. 그러면 이제 we're gonna use the ultrasound, this is a machine that it'll show your vein better 이러면서 설명하고 IV를 놓기도 하고, 만약에 실패하면은 이제 뭐 IV 팀을 부른다든지 병원 세팅에서는 있으니까 IV 팀을 불러서 IV 팀은 조금 더 좋은 초음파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IV 팀을 호출하든지 하게 되고, 그렇게 정말 또 실패하면 I'm so sorry 이러면서 사실 마음이 별로 없는 말이지만 <laughs> 너무 음, 음, 맞아요.
아니, 미안하긴 하죠. 또 찔러기. 그러면서 I'm giving you a hard time. 이렇게 널 좀 힘들어하게 해서 미안해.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러고 딱 다 붙이고 나서 딱 fix, IV를 잘 고정하다는 fix를 많이 쓰고요.
음,
Let me secure it with another tape.
음,
이렇게도 써요. 그래서 secure이라는 단어도 쓰고요. 좀 안전하게 고정한다. 그리고서는 고정할 때 좀 붕대 같은 게 있는데 좀 컬러풀한 붕대가 있어요.
아, 어, 어, 맞아.
근데 그거는 actual 붕대는 아니고 약간 그거를 뭐라고 그러면 저희는 Coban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피부에 딸꺼덕 붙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고정하기 좀 좋은 용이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밴드끼리 붙는 그거 말하는 거죠.
밴드끼리 붙는 거. 그래서 한국에서는 못 봤는데 여기서 쓰더라고요.
음,
Thank you for volunteering. <laughs> 짠. Squeezy 해주세요. <laughs> That's squeezy. Thank you. 환자들이 얘기하기를 그거를 pet hospital 막 그런데 vet 가면은 걔네들한테 쓴대요.
음. 아, 걔네 털이 많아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는 병원에서 다 쓰고 있더라고요.
아, 음, 음,
그래갖고 좀 그게 좀 신기했고, 그렇게 고정을 하고 나서 flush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환자들이 뭐니에요? 무슨 약이냐요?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it's just saline flush 이러면서 들어가고요.
음,
saline flush 넣으면서 do you feel the flush? 이래요. 그러면은 what am I supposed to feel?
맞아.
이래. 그러면은 뭘 느껴야 되니? 이래요.
음, 음, 음,
그러면은 oh, you don't need to feel anything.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Do you feel cold or is it burning or like what do you feel?
음,
이러면은 I don't feel anything. 이러면 that's good. 이렇게 얘기하고 뭐 I feel cold.
음,
That's okay. That means it's a vein, it's in the vein. 이렇게 얘기하고 뭐 blood return 있는지 확인하기도 하니까 you have a good blood return.
음, 맞아, 맞아.
We got it in.
음,
이렇게 뭐 너 잡았어? 이렇게 할 때 너 IV 잡았어? 이럴 때는 잡았어는 got it이에요. 그냥 you got it?
음, 음,
이래요. I got it. 이렇게. 환자들 이제 다 주사 끝나고 나가지고서는 if there's any burning sensation or if you need anything, just let me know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Just holler at us 이러면서 얘기합니다.
그쵸. 이제 뭐 약을 준다거나 하면은 뭐 we're gonna start fluid or we're gonna give you antibiotics 막 이러면서 그냥 설명하고 이제 그걸로 IV insertion부터 이제 약 주고 혹은 뺄 때까지가 모든 프로세스가 완료가 되죠.
그리고 그 주사 연결해 드릴게요를 connect you to 뭐 normal saline, 뭐 connect you to chemo 뭐 이런 식으로도 하고요. 아, 그렇게 hook it up to도 많이 써요.
맞아.
I'm gonna hook this up, 뭐 I'm gonna hook this up to the vein 뭐 이런 식으로 뭐 I'm gonna hook this up to the IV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약을 지금 걸어서 연결해 드릴게요.
음,
이 표현은 hook it up to 이거를 쓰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럼 이거 IV 빼고, 아, 뭐지, 이거 수액도 빼고 IV 빼는 것까지 얘기를 할까요?
어떻게?
그 IV 뺄 때도 그 이제 IV 연결할 때 hook이니까 저는 I'm gonna just unhook this one 이럴 거거든요.
Unhook 도 쓰죠. Unhook. 빼는 거는 unhook.
음,
그리고서는 그냥 I IV 뺄게요. I'm gonna take the needle out.
음, 맞아요.
I'm gonna take the IV out. 아, 이러면 그렇게 하고.
음, 맞아요. 저도 그냥 take it out 한 거죠.
그리고 환자도 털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은 털 막 뗄 때 진짜 너무 미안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막 환자가 막 that's the worst part 이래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I'm so sorry 이러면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한데 웃기잖아요.
음.
털을 너무 떼니까. 그러면은 좀 약간 웃거든요. You are laughing, you like it 막 이런 환자들.
<laughs>
그래서 well, it's free waxing. 네, 제가 이러죠.
음.
그러면은 공짜로 왁싱 해주는 거야. <laughs> 그래서 막 그냥 좀 환자들이 얘기를 할 때 되게 항상 그냥 official한 필요한 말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좀 약간 좀 농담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Small talk의 나라잖아요. 음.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더 오히려 좀 유해진다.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추가적으로, 들어갈 때요. 아, bear with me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아프니까 좀만 견뎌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딱 들어갈 때 그냥 one, two, three 하면서 들어가면서 아플 때 있잖아요. 그러면 막 아니면 환자가 뭐 너무 아파요. 그러면 alright, you are doing good, bear with me 이러면서 들어가요.
음.
그렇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또 환자분한테 이제 정맥주사 놓을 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마를 얘기할 때 don't move도 맞지만 저는 stay still <laughs> 이러거든요.
아,
그러면 stay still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stay right there.
<laughs>
이게 왜냐면 이제 그걸 넣고 뭐 잠깐 테이프를 가지기 위해 이렇게 이렇게만 떼고 이렇게 오는 순간에 환자가 또 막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면 stay right there 그런 게 있죠.
음, 음.
또 있어요? 없어요? Anyways, 그러면은
음. 저희의 목표는 4분에서 5분이었는데.
14분을 찍어버렸네요. 어쨌든 편집하면 달라지겠죠?
음,
자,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다른 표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음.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스테이블하고.